진, 진 바지, 진으로 만든 옷. 바지, 청바지. 진, 저, 무언 무엇 할 때까지, 무언 무엇까지, 경작하다. 저, kitchen, 부엌, k i hour, 시간, 한 시간, 시각, hour, volleyball, 배구, volleyball, thousand, 천에, 천, thousand, speed, 속력, 속도 speedenglish. 영어영국사람 english.coin 동전화폐돈주조하다신조어를만들어내다 coin exercise 운동, 연습, 훈련, 행사하다, 연습하다, 훈련하다. exercise, village, 마을, 굴락, village, cow, 암소, 젖소, Cow. Spend. 시간을 소비하다. 돈을 쓰다. 지내다. Spend. Indian. 인도 사람. 인도의. Indian. Indian. Note. Note. 메모. 주목, 음표, 짧은 편지, 지폐, 주석, 적어 두다, 주목하다. Note, truck, 드럭, 화물차, 화물자동차. Truck, Echo. 메아리 반향양 에코, which 어느 쪽, 어느 것, which play 놀다, 연극 놀이, 경기하다, 연주하다, 상연하다, 출연하다. Play. Solve. 풀다. 해결하다. 용해하다. Solve. Radio. 라디오. Radio. Barber. 이발사. Barber. Good. 좋은, 잘하는, 능숙한, 친절한, 선, 이익, 상품, good, raise, 올리다, 모금하다, 기르다, 제안하다, 인상하다 제기하다. 인상. 증가. 임금 인상. raise. address. 주소. 연설. 연설하다. 말하다. 대처하다. address, power, 힘, 권력, 동력, 능력, power, dive, diving 하다, 잠수하다, 물속으로 뛰어들다, 물속에 잠기다, dive, cucumber, 오이 큐컴버 로줄열 노를 졌다 배를 졌다 로히 그는 그 그가 히 플랜트 식물 공장, 시설, 심다, 식물을 심다, 설치하다, 창립하다, 건설하다, plant, enough, 충분한, 충분히, enough, man, 남자, 사람, man, club, club, 동호회, 동아리, 군봉, 공봉. 군봉으로 때리다, 클럽을 조직하다, club, cut, 배다, 자르다, cut, cake. 케이크. 과자. 케이크. 트윙클. 반짝이다. 빛나다. 트윙클. f o r g e 다 깜빡하다. 잊다. n o 지금. 이제. now thirteen 13 thirteen mirror 거울, 모범 전형 비추다 반영하다 mirror science 과학 science until, 무언 <뭇> 무엇까지, 무언 <뭇> 무엇 할 때까지. until, pardon, 용서하다, 용서, pardon, slide, 미끄러져 움직이다, 미끄러지다, 활주하다, slide, scientist, 과학자, scientist, match, 시합, 상대, 운동 경기, 성량, 어울리다, 모어에 맞서다, 필적하다, 잘 어울리다, match. wrong, 잘못된, 틀린, 잘못한, 나쁜, 해를 주다, 모욕하다, wrong, soccer, 축구, soccer, size, 크기, 치수, 사이즈. size rocket 로켓. rocket feed 먹을 것을 주다 먹이를 주다 먹이다 기르다 사료 feed step 걸음 단계, 계단, 한 걸음, 걷다. Step, brown, 갈색, 갈색의. Brown, left, 왼쪽으로, 왼쪽에, 왼쪽, 좌파, 떠났다. left, bird, fe, bird, whale, kore, whale, pig, 돼지, pig, camel, matta, camel, thirsty, thirsty afternoon 오후 afternoon evening 저녁 밤 evening mouse thingy mouse mouse hunt 사냥하다. hunt. repeat. 도프리하다. 반복하다. 따라 말하다. 반복. repeat. people. 사람들. 민족. 국민. people. hiking. 하이킹, 도보 여행. 하이킹, d 깊은, 깊이가 있는, 깊게, 깊이. deep, r 부유한, 풍부한. rich, Spot. 찾아내다 지점 장소 반점 점 얼룩 탐지해내다 spot top 꼭대기 정상 탑 팽이 top hold 잡다, 잡고 있다, 진이다, 개최하다, 유지하다, 생각을 품다 교체하다. Hold, seed, 씨, 종자, 씨를 뿌리다. Seed, when. 언제 무엇 무엇 할때 when many 많은 다수의 many hate 몹시 싫어하다 미워하다 증오하다 hate late 늦은 늦게, 지각한, 최근에, 작고한, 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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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가득 채우다, 가득 차다, 채우다, 매우다, 필. purse 지갑 핸드백 purse narrow 폭이 좁은 불충분한 아슬아슬한 narrow calendar 달력 calendar half 반쪽 절반에 절반 30분 half envelope 편지 envelope country 나라 시골 마을 국가 country mug 먹으잔 오만상을 찌푸리다 강도질을 하다 Mug. Or. 또는 그렇지 않으면 or blue 파란색 파랑 파란 파란색의 푸른 상백한 우울한, blue, b 빵, 브 r 드디 d 접시, 요리, 음식, 그릇, 디 i s h m 섞다, 섞기다 혼합하다, 혼합, 혼합물. mix, q u 4분의 1 25센트, 3개월, 지역, 숙소, 숙박하다, q u a r 치약 toothpaste, heavy, 무거운, 심한, 대량의, 양이 많은, 격렬한, heavy, life, 삶, 인생, 생활, 생명, 생물, 식물, 전기. Life. Visit. 방문하다. 방문. Visit. Drum. 북. Drum. Drum. Daddy. 아빠. 아버지. Daddy. Moon. 달, Moon, Headache, 두통, 꼬칫거리, Headache. 비디오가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